네, 안녕하세요. 세력을 쫓는 그림자입니다. 최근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양시장에 대량 매도세가 출회되면서 베이비도지 코인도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가격대까지 이탈하면서 홀더분들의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해석하면요, 기회 구간까지 내려왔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앞으로 베이비도지 대응은 어떻게 해야 할지, 언제 진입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도움 잘 받아가마 라는 의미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기사부터 살피고 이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파월 한마디에 비트코인 흔들, 이더리움 약세 라는 제목인데, 이번 양시장 하락의 주요 원인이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매파적 발언 때문이었는데요. 지난 29일에 연준은요, 시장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했지만 12월 금리 인하를 기정사실로 볼 수 없다며 점점 더 많은 위원들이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고 싶어 한다고 말하면서 시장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이 한마디에 연내 두 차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빠르게 식으면서 양시장의 주가가 흔들렸는데요. 자, 하지만 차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번 악재로 인해서 소수점 제외해서 중요 지지 가격인 9468 부근 이탈이 나왔지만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 바로 반등 캔들이 나와줬어요. 이 말인 즉슨 이 작은 박스권은 지금까지도 유효하다라고 볼 수 있고, 하단에서 악성 매물을 잡아먹는 매수 주체가 계속 입을 벌리고 있다고도 해석을 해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매매 분위기도 매도 우위에서 매수 우위로 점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도요, 저항이 강한 9745 부근 매물 테스트를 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만에 하나 돌파와 동시에 9745 위에서 종가로 마감한다면 재지지 테스트를 거치고 나서 추가적인 단기 상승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상승 탄력을 받고 여기 보라색 이동평균선 저항 테스트를 하러 간다는 기대 심리가 생기면서 첫 번째 목표가인 10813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 베이비도지 홀더 분들께 아직은 긍정적으로 홀딩할 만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저는 아직도 힘을 응축하는 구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위 이평 저항들을 한 겹씩 벗겨내서 정배열로 전환되는 순간에는 강력한 시세 분출이나 매물 소화가 깔끔하게 진행되는 점진적 상승 캔들이 나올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베이비도지 홀더 분들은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9468 지지 유지와 보라색 이평선 돌파, 이 두 가지만 차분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런 애매한 장에 각별히 주의해야 할 점도 말씀을 드려야겠죠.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개인 투자자 대부분이 이런 구간에서 진입을 많이 하는데 포모 심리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구간이라 리스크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뇌동매매 최대한 지양해 주시길 바랍니다. 단 한 개의 조정봉이 나오면 순식간에 손실로 바뀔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차트 분위기도 정확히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이 뇌동매매까지 하면 충분히 볼 수 있는 수익이 손절로 바뀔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매 타이밍부터 잘 잡아야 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이 매매 타이밍 숙련도에 따라서 수익 보는 투자자, 손실 보는 투자자로 결정적으로 갈리게 되는 만큼 계좌에 가장 큰 영향을 줍니다. 차트 분위기가 안 좋아도 매매 타이밍 숙련도가 어느 정도 있다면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저 그림자가요, 이 매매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잘 잡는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그대로만 따라하셔도 계좌가 충분히 우상향할 수 있으니까 짧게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 보시면요, 그림자 1차, 2차 지표라는 이름이 보이실 텐데요. 이번에 지표팀과 머리를 맞대고 89.2% 높은 승률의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7년 동안 매매를 하면서요, 얻었던 노하우와 이 매매 기법을 이 그림자 지표에 압축하여 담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이 지표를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선착순이 아니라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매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먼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보시다시피 단돈 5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200만원으로 만들기까지 한 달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89.2%의 수익률로 4040%의 수익률로 마감을 했는데요. 1000만원으로 시작했다면 4억 400만원의 수익을 쉽게 볼 수가 있었겠죠. 자, 이렇게 실제로 움직이고 터치까지 되는데요. 조작되지 않은 수익률이라는 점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연락을 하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에게 보내드렸었는데요. 수익 인증 사진과 함께 그동안 혼자 매매를 할 땐 항상 손실이었는데 이번에 받으신 그림자 지표를 통해서 금방 복구를 하셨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용하기 쉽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만큼요, 나이를 불문하여 어려움을 느끼지 않게끔 최대한 쉽게 제작을 하고자 정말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이 buy 표시의 매수 알림과 셀 표시의 매도 알림에만 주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buy 표시 알림이 뜨면요, 매수하시면 되시고요. 셀 표시의 알림이 뜨면요, 매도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놓치셨다고 해도요, 목표 수익률을 10% 이상 볼 수 있는 확률 높은 구간에서만 계속 사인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편안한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지표는 원래 직장인분들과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분들을 위해서 만들고자 시작을 한 건데, 최대한 많은 분들이 쉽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바꿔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모든 분들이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세상에서 하나뿐이자 돈방석에 앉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비공개 지표죠. 그림자 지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010-9627-3205 이 번호로 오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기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요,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란에 링크가 하나 보이실 텐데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요, 문자창으로 오픈이라는 말과 함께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그때 간단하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신청이 완료되는데요. 100% 무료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스팸 처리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이럴 땐 다른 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이 그림자 지표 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010-9627-3205 이 번호로 오픈이라고 문자 남기는 그 순간이 우리 시청자분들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